있었지. 이, 있는지도 몰랐네. 안 써가지고. 시야 고정 모드 해놨으면 더 좋았을 텐데 계속 그 감시군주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 시야 고정 모드 쓸걸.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하여튼 너무 휘둘렸죠. 잠복바퀴가 진짜 한번 휘둘리기 시작하면은 다른 종족 다 포함해서 진짜 빡센 것 같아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잠복바퀴는 체력도 빨리 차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맞아, 침착하게 잘 막았어야 되는데 못 막았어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일꾼 정찰. 아, 근데 일꾼으로 정찰해가지고 제가 녹화 쓴 거를 빨리 봤기 때문에 테란이 저를 견제하려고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거 토너먼트 시간 카운트다운이에요. 토너먼트 신청해놔가지고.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이거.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오, 나의 여왕님, 말랄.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야, 일꾼이, 아니, 사신이 거기로 들어와 버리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에너지가 부족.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지켜야 돼요.
아, 오바야. 이거 사실 뭐야. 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병영을 하나 더 짓는 건 뭐지? 화염차까지 찍었거든요?
에너지 up!
이일일은 아닌데? 빌드가 뭐야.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오 좋아. 월요일 좋아.
아이고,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월요일이, 월요일이 좋다니.
가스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최소 스폰지밥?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제 그거 올 것 같아. 화염차 들어볼 것 같기도 한데 안 오네.
광물이 없는데 자꾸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역시 입구 심시티가 짱이지. 이게 없었다. 또 저는 개 털렸을 겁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 거긴 아니죠. 천막 위에 지어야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근데 타이밍을 제가 잘 몰라서 그러, 몰라서 그러는데 아마 그냥 군수공장 트리플인 것 같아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빌드가. 빌드가 그냥 군수공장 트리플인 것 같아, 테란이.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힘들게 넓힌 점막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내 점막 좀 괴롭히지 마라, 이놈아. 내 점막.
진화 완료.
일단 삼월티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 이런 미친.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란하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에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아마 해병이 지금 좀 오지 않을까. 삼 번을 저기로 가져갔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테란 컨트롤 뭐야 좋아.
진화.
아이씨. 아, 끝났.
아군이 공격받는데 진화 완료. 죽네요.
아, 뭐야.
변이 완료.
아, 맹독충 원신거리가 안 됐는데 간 게 개실수네요. 아이씨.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광물이 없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그건 안 돼요.
아, 이게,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싸웠어요. 그냥 원신거리 딱 대고 싸웠어야 되는데 너무 무턱대고 들어갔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건 진짜 너무, 제가 너무 큰 실수했고요.
광물 여왕이 설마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여기를 깨려고 오겠죠? 씨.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테란 해불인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진화 완료. 그건 아니죠. 혹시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내가 빙신같이 싸우는 거 아니면 왜 이렇게 안 뒤지는 거야 이 새끼들. 아,
아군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렉 뭐야. 아, 잠깐 요즘 렉 걸려 스타트 하면서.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변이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무데나 그건 아니죠. 테란하세요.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약간 천천히 재정비합시다. 이거 테란도 삼 멀티가 굉장히 늦거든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을 다 썼는데 그건 아니죠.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링링을 대박을 한번 내고 싶긴 한데 테란이 호락호락 당해주지 않네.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당히 쫓아가고. 아, 근데 저거 상대 해방선 계속 은근히 뽑고 있는데 이거 빡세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해방선 빡세네.
광물을 다 썼는데 아무데나 막 찍고 싶으면 테란하세요.
오케이, 이건 좋아. 마무리 이건 좋아. 우리님 이건 진짜 지렸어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점막이 없네. 여왕, 여왕, 씨.
진화 완료.
되게 많이 뽑았는데 다 쳐 뒤져가지고.
창조적인 변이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안 돼요.
야, 빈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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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 야, 빈집, 빈집, 빈집.
광물이 없는데 자, 아군이 공격받는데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테란 이 새끼 멀티 삼 멀티 짜내기거든요?
대군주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이거 빈집, 씨. 맹도 갈게, 맹도 갈게고. 사령부 점사, 사령부 테러, 사령부 테러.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맹도 많고요. 맹도 많아요. 맹도 많아요.
적들이 점막 동맹을 공격합니다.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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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여왕님 노동을 줄여주세요.
청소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들어가, 빼죠. 이씨. 들어간 척 한 거죠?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싸먹혀, 싸먹혀.
아, 이걸 못 보네요.
야, 히드라 다 뒤진 거 안 되는데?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아니, 이거 왜.
모르면 맞아야죠.
아니, 테란 놈들은 대체 왜 이렇게 사물 멀티가 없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씨, 이해가 안 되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직 이긴 거 아니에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점막이 필요합니다. 점막이 뭔지는 알죠?
알아요. 점막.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설마 확장
어. 야, 쟤들 다 빨피다, 씨. 이게 의료선, <laughs> 테란, 테란 의료선이 없어가지고 개빨피네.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야, 빨리 옮겨, 씨.
이거 미리 도주, 도주용 멀티 하나 펴놔야겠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니, 사, 상대가 빨피긴 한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상대 사령부 하나거든요? Burrow. 그렇지, 잠복맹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하나거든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점막도 제거할 그게 없단 말이야. 지게만 떨군단 말이야. 지게충이라서 상대 테란놈들 씨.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감염충을 가고 싶긴 한데 나 감염충 언제 지어놨지? 야, 가자. 어, 뭐야, 감염충 둥지 언제 지어놨어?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걸 미래, 이걸 오 분 전에 내가? 씨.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야, 아, 뛰어났네. 아이씨, 이동했어. <laughs> 어, 지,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오케이, 일단 점막 여기 펼쳐놓으면은 굉장히 편안하죠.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편안. 아, 상대 뭐 저렇게 많아. 미친놈이네 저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이길 수 있나? 병력 너무 많은데? 근데 어차피 사령부가 하나란 게 가장 큰 상대의 약점이거든요. 사령부 하나.
진화, 그건 안 돼요.
단 한 개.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이 새끼 이거 완성시키니까 일로 오네. 아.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와, 부수러 왔다. 상대의 큰 약점, 스캔을 못 부린다는 건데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어가지 말고요. 보고 부셔보고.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잠복 그것만 있었어도, 잠복 진균만 있었어도, 아이씨. 블리자드의 큰, 블리자드의 큰 그림에 당해버렸네. 이거 삼월티 없으면 돼. 삼월티 없으면. 삼월티 없으면. 오케이, 삼월티 없고요. 아니, 이러면은 이거 하나씩 보내가지고. 블리자드의 큰 그림에 당해버렸네요. 아, 잠복 진균을 없애버린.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이거 가고. 어, 상대 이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개꿀. 이거 빨리 부시고 도망가면은 이거, 이거는 도망가자.
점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도망가야 해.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오케이, 상대 사령부, 이게 사령부도 없는 게 까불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야, 이거 심어놓으면 되거든요? 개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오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걸로 안 와? 아, 이거 너무 유인, 너무 유인 냄새 났나? 아씨, 너무 냄새 났나? 빵야. 저 그냥 덮치겠습니다. 어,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안 뒤져? 야, 감염충 다 뒤졌는데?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제재!
아, 수고하셨습니다.